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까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6장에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41절로 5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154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으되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어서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영생을 얻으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윌버 채프만이 18살 때 무디 목사님의 집회에서 큰 은혜를 받고 상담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당시 영생에 대한 확신이 생기지 않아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서 늘 불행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무디는 요한복음 5장 24절을 읽어보자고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무디는 채프맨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예수를 믿느냐? 예, 믿습니다. 그러면 너는 영생을 얻었느냐? 채프만은 그걸 잘 모르겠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무디는 다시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을 읽어봐 하셨습니다. 다시 읽자 무디는 너는 예수님을 믿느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믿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영생을 얻었느냐? 글쎄 제가 그걸 잘 모르겠다고요. 무디는 다시 읽어봐라. 세 번째 같은 성경을 읽혔습니다. 그래서 채프만이 자신이 영생을 받았는지 잘 모르겠다고 대답하자 무디는 큰 소리로 책망했습니다. 하나님이 얻었다고 하시면 얻은 것이지 내가 뭔데 감히 하나님을 의심하느냐. 그 책망에 채프만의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틀림없잖아. 그러면 내게 영생이 있는 거구나. 영생의 확신을 가진 후 그는 열심히 성경을 공부했고 신학교를 갔고 결국 무디의 후임 목사가 되었습니다. 한국에도 다녀가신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영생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유대인들과 예수님께서 논쟁을 벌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러자 유대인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자신들이 예수님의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성장했는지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모가 누구고 삶은 어떠했고 친구 관계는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뻔하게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 다 알고 있는데 들어서 알고 봐서 알고 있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기가 막힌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오늘 보면 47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까? 나를 믿는 사람. 이 사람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것을 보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자랑하는 것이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예수 십자가가 되어야 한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상하게 거듭났다고 영생을 얻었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무엇을 자랑합니까? 아파트가 몇 평이고 이번에 상여금은 얼마나 받았고 내 아들이 어느 대학에 들어갔고 내 아들이 어느 직장에 취직했고 이런 것들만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인으로서 올바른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얼마나 예수를 잘 믿고 있는가를 자랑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예수를 잘 믿고 있는가를 자랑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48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나는 무엇이라고요? 생명의 떡이다. 생명의 떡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생명 연장을 위하여 먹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만나지요. 이 만나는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믿기보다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자신들에게 준 것이다, 이 사실을 더 믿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사실 만나라는 것에 대해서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바로 만나였던 것이지요. 모세가 무엇을 알아서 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생활 동안에 농사짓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만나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양식에 있었다는 거지요. 하지만 문제는 만나를 먹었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죽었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사람도 죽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천년 맞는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언젠가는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영생해야 되는데 영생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자신은 생명의 떡이라고 자신을 먹어야 한다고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적인 양식이 되지요. 그런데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양식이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우리의 영적인 양식이 될 수 있다는 거지요. 예수님은 바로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식인종의 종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3절부터 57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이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너희가 나와 상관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다고 하는 증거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에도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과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가족을 어떻게 부릅니까? 식구라고 부르지요. 식구라는 뜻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식구라고 하는 말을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같은 집에서 살며 끼니를 함께하는 사람. 끼니를 함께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같은 밥솥에서 밥을 해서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찌개를 커다란 그릇에 담아서 숟가락을 함께 담그며 나누어 먹는 사이가 되었을 때 그때서야 우리는 식구라는 말을 쓸 수가 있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예수 안에서 한 가족 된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예수님과 친근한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우리말로 예수님과 식구가 된다는 거겠지요. 바로 예수님과 식구가 된다는 것은 이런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십니까? 우리가 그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예수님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생의 축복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날마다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의 축복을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자녀손들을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